흘려듣기 쉬웠던 노래들의 가사를 하나하나 짚어드립니다.
이강식의 가사남. 왜 이래? 나 이대 나온 여자야.
이거 그거 아니에요? 타짜?
네, 맞아요. 타짜.
타짜.
그리고 은빈이 나온 아저씨.
네?
이 영화들의 공통점이 뭘까요?
공통점이 이제 약간 폭력적이고 19세 영화들 아닙니까?
맞아요. 맞습니다. 바로 19금 영화들이고요.
네.
성년의 날 특집으로 준비했습니다.
아, 좋습니다.
향수 뿌리지 마. 이러다 여친한테 들킨단 말이야. 반짝이 바르지 마. 이러다 옷에 묻음 안 된단 말이야. 누난 누나지 마. 내가 정말 좋다면, 그렇다면 딴소리 하지 마. 향수 뿌리지 마.
아하, 이거 아주 안 될 친구입니다.
2011년에 발매된 곡이고요.
네.
틴탑의 향수 뿌리지 마라는 곡입니다.
그렇죠, 그렇죠.